안녕하세요 여러분, 김결입니다. 제가 오늘은 스킨 플래닝 이란 것을 받아보았습니다. 스킨 피부, 플래닝, 대패질, 피부에 대패질을 하다 뭐 이런 뜻인데요. 처음에 플래닝이라 해가지고 피부를 계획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계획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대패질이라는 뜻이었어요. 엄청 무섭지 않나요? 해외에서는 더마 플래닝이라고 더 많이 불리더라고요. 스킨 플래닝과 비슷한 관리법으로는 페이스 왁싱이나 실면도 같은 게 있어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날은 예약 시간에 늦어가지고 택시를 타고 갔고요. 서울권 중에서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서울의 중심지 강남 쪽을 알아보자 해서 강남 쪽에 스킨 플래닝 하는 데를 찾아봤더니 총 세 군데가 나왔어요. 그래서 세 군데를 전화를 해서 여차저차 해서 받는 거 영상으로 찍어도 될까요? 물어봤더니 허락해주는 곳이 딱 한 곳이었어요. 그곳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어서오세요.
가격은 모두 일 회에 십이만 원으로 동일했고요. 각각 이벤트 가격이 달랐는데 저는 이벤트가로 칠만 원에 스킨 플래닝을 받았어요. 가자마자 맨 처음 이제 시술 동의서를 작성을 하고요. 개인정보랑 시술 불가 피부 타입이랑 시술 후에 일어날 수 있는 반응들 모두 숙지를 하고 나면 사인을 하면 됩니다. 나는 아토피, 켈로이드성 피부이거나 뭐 니켈, 스테인레스, 민트, 멘톨, 계란 알러지가 있는 분이거나 심한 예민 피부, 악건성, 홍조, 얇은 피부거나 아니면 심한 화농성 여드름, 접촉성 피부염, 습진, 피부염, 요기증을 갖고 있거나 최근 한 달 이내에 피부 관련 시술을 받았거나 아니면 혹은 다른 기타 피부 질환이 있는 분들은 꼭 선생님과 상의를 다 거치신 다음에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킨 플래닝을 받으러 이렇게 베드에 가서 누웠고요. 저를 해주시는 선생님이 이렇게 수술용 위생 장갑까지 착용을 하셨어요. 그리고 시술할 때 필요한 게 핀셋, comedo, 일회용 멸균 메스인데요. 칼을 직접적으로 노출을 시킬 수 없기 때문에 블러 처리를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생얼로 가가지고 클렌징은 따로 안 하고 일회용 해면으로 가볍게 한번 닦아주셨어요. 클렌징 후에는 이렇게 점도 있는 스킨으로 수분 공급을 해주셨는데 제가 아주 놀라운 사실을 들었습니다.
외국 사람들은 원래 아세톤으로, 네, 아세톤으로 전처리하고 나서 밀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세톤이요? 아세톤 알코올 아니고요?
그러니까 나 깜짝 놀랐어.
어메이징 하지 않나요? 뭐 믿거나 말거나. 그 다음은 피부 손상과 마찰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facial oil을 얼굴 전체에 화장솜에 이렇게 묻혀서 톡톡 두드려서 도포를 해주셨고요. 근데 제가 좀 긴장을 했나 봐요. 손을 이렇게 잔뜩 오므리고 있더라고요. 자, 이제 이마부터 스킨 플래닝에 들어갑니다. 보시면 굉장히 섬세하게 삭삭삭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블러 처리가 돼서 좀 잘 안 보이시겠지만
각질이랑 피지, 노폐물 이런 게 싹 같이 나오거든요. 그냥 털이 없긴 하다. 근데 이제 각질이 이렇게 나와요. 좀 요철이 있으면 피해요.
모처럼 전혀 없으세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눈썹 정리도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아주 깔끔하게 눈썹 정리도 해주셨어요. 그리고 놀란 게 여러분, 생각보다 우리 요 턱 밑에 잔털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별로 많이 안 밀었는데도 지금 잔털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스킨 플래닝을 할 때 굉장히 미세하게 나한테만 들리는 샥샥샥샥 하는 그 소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가까이에서 촬영을 해봤어요. 소음이 들어가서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한번 집중해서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샥샥샥샥 하는 소리 들리셨죠? 은근히 쾌감이 느껴져요, 이 소리가. 제가 이 스킨 플래닝을 하는 거를 좀 디테일하게 묘사를 해보면은 이렇게 반대 손으로는 이 피부가 움직이지 않도록 딱 고정을 시켜서 텐션을 유지를 하면서 이 솜털의 방향과 피부 결에 따라서 이 칼라를 사십오 도로 비스듬하게 세워서 굉장히 섬세하게 제모를 합니다. 이게 고도의 집중력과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 시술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 피부에 날이 너무 많이 닿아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안 닿아도 안 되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귓바퀴의 털, 입꼬리 바로 위 잔털, 콧망울, 옆, 코벽, 심지어 요 코 밑에까지 굉장히 섬세하게 다 제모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받을 때 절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움직이고 싶으면 꼭 미리 선생님께 말씀을 드리고 움직이셔야 해요. 이제 제 얼굴에 나온 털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죠? 잠깐 스쳐 지나갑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옆에다가 사진을 찍어놨는데 생각보다 저는 털이 없는 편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도 이 아무래도 눈썹이랑 구렛나루 털을 같이 밀다 보니까 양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약간 뭔가 희열? 내 얼굴에서 검은 것들이 나간다는 쾌감 그런 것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체 제모가 끝나고 나면 이렇게 항염 효과가 있는 세럼을 흡수를 시켜준 뒤에 진정 효과가 있는 젤을 얼굴 전체에 얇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피부 보습, 회복을 도와줄 크림 베이스를 넉넉하게 발라주셨고 물에 적신 거즈를 얼굴에 덮어서 이 밑에 깔아놓은 베이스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그런 과정이 들어갔어요. 저는 이 위에 모델링 마스크를 올려주실 줄 알았는데 모델링 마스크 말고 엘이디 마스크를 이십 분 정도 씌워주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봐봐.
저는 모델링 마스크가 사실 더 좋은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십 분 뒤에 제거를 하고 마무리 제품을 바릅니다.
지금 이게 관리를 다 받고 난 바로 직후인데 붉어진 부분은 거의 없죠. 볼 같은 부분의 붉은 부위는 원래 제가 트러블이 있었던 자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습 크림이랑 자외선 차단제까지 발라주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피부가 아주 반딱반딱하죠. 전체적인 관리는 한 1시간 정도가 걸렸고 제모만 하는 걸로 봤을 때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스킨 플래닝을 받고 나서 일주일까지는 정말 최상의 피부 컨디션이고 이 주까지는 팔십 퍼센트 한 그 정도, 한 삼 주가 되면 한 오십 퍼센트, 그리고 한 사 주 정도가 되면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팔십 퍼센트에서 내려가는데 갑자기 칠십 퍼센트.
어, 맞네. <laughs> 한 달까지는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피부 컨디션이 좀 유지가 되는, 그래서 한 주기가 한 달 정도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관리들이 다 그렇겠지만 받고 난 직후에는 모두 다 피부 톤도 굉장히 맑아지고 또 엄청 촉촉하잖아요. 근데 이 스킨 플래닝은 피부 톤이 up이 되고 피부 결과 촉촉함이 조금 남달라요. 좀 더 오래 가요. 아무래도 피부 최상층의 이 모든 잔털과 이 솜털 사이사이 얽혀있는 각질들과 이 노폐물들을 싹 걷어낸 상태라서 더 그런 것 같은데 진짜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피부에 빛이 반사되는 그 광이 광이 정말 엄청났어요. 그래서 제가 받아본 스킨 플래닝에 대한 후기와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받고 난 즉시 피부 톤이 한 두 톤 정도 up이 되면서 피부 결은 애기 궁뎅이 같이 굉장히 모찌모찌하면서 맨질맨질해지는, 이게 일시적인 게 아니라 일, 이 주 이상은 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 피부에 잔털이 많은 분들일수록 좀 드라마틱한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화장이 정말 찰떡같이 자석처럼 아주 쫙쫙 흡수가 되면서 너무 잘 먹어요. 그래서 저는 웨딩 촬영을 앞두시거나 결혼식을 앞둔 우리 예비 신부님들 있죠. 그런 분들이 받아보면 굉장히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미지가 굉장히 약간 깔끔해 보이고 약간 정돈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티나지 않으면서 약간 인상이 깔끔해진 그런 느낌 있죠. 저는 좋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생각보다 피부에 자극이 가는 느낌이 없었어요. 이게 자극이 아예 안 간다라고는 설명을 못하지만 저도 피부가 얇은 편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받고 나서 붉어지는 현상도 없었고 국소적으로는 약간 따끔따끔 거리는 느낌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저는 턱 밑이라던가 약간 구렛나루 이런 부분적으로는 살짝 따끔거리는 게 있었는데 그게 막 하루 정도 지나면 없어졌고 심한 자극감을 느끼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일정을 앞두기 전에는 한 번씩 받으러 가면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극감을 느끼는 정도는 하시는 분의 스킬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굉장히 섬세하고 예리한 도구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숙련된 분에게 받으면 좋겠다. 좀 잘 알아보시고 어, 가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물리적인 마찰에 굉장히 예민하신 분들 있죠. 금속 알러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염이나 뭐 모낭염이 올 수 있겠다 그렇게 느꼈거든요. 도구들의 위생 상태라던가 이런 것도 꼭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킨 플래닝을 받고 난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아무래도 피부 이 최상층에 그 어떠한 것도 남기지 않고 싹 다 제거를 한 상태잖아요. 최대한 피부를 건드리지 않고 휴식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다. 아기 피부 다루듯이 시술한 당일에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을 달지 말고 미지근한 미온수로 가볍게 세안을 해주시고요. 피부 진정과 보습 제품을 잘 발라주시는 건 기본이고, 아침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 잘 발라주셔야 된다는 거. 스킨 플래닝 받고 나면 피부결이 너무 맨질맨질해져서 나도 모르게 계속 만지고 싶어져요. 만질 때는 꼭 깨끗한 손으로만 만지셔야 된다는 거. 더러운 손으로 계속 만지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염증 반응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따로 집에 가서 홈 케어로 또다시 각질 제거를 한다던가 아하, 바하, 스크럽 제품들을 사용한다던가 고농도의 비타민씨, 레티놀 제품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거는 좀 피해 주셔야 돼요. 좀 텀을 둬서, 그리고 뭐 핫요가라던가 사우나 이렇게 땀이 흐를 정도의 아주 격렬한 운동 이런 것들도 한 삼 일 정도는 피해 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뭐 레이저 시술 같은 경우는 건강한 피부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뒤에도 가능하지만 넉넉하게 한 이 주 정도는 쉬어주셔라. 극 예민하신 분들은 피부 턴오버 주기가 한번 돌고 난 뒤 사 주 뒤에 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첫 스킨 플래닝 체험기 잘 보셨나요? 저도 우리 구독자님 덕분에 아주 새로운 이런 관리법을 또 받아봐서 굉장히 저도 재밌고 신선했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내가 받아보기엔 좀 애매한데 굉장히 좀 궁금하다 하는 그런 뭐 시술이나 마사지법이나 아니면 기계나 뭐 이런 것들 있죠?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대신 받아보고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제발!